아니! 여기 이렇게 있는데 왜 시론 없어? 왜 시론 안 그려줘? 제 닉네임이 시로시로 마시로야. 기분 좋아졌어. 닉네임이 시로시로 마시로라서 기분 좋아졌어. 게시글 보기.
무서워요.
아니 잠깐만, 이건 좀 논란이 있겠는데? 아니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짤 따라 한 거임요 라는데 잠깐만.
이제 누가 방송해주냐?
시로야, 예전부터 널 좋아해서 처음 널 방송 보고 이 사람 댕기 없는 성격 입덕한 지 3주 차이지만 널 정말 좋아해. 너의 구체적 모으고 매일 시간만큼 공부 스타일 너무 정말 미쳤고 댕이쁘고 사랑스럽. <laughs> 아니 잠깐만, 다른 걸 좀 봐야겠어. 일단 닉네임 시로시로 마시로. 일단 딱 들어갔는데 내 글이 하나 있는데 내 글이 하나 있는데 시로야 예전부터 널 좋아했어서 그 긴 거 뭐지?
귀갑게 조심해야 될 바이브인데요.
왜 나만, 왜 나한테만 이런 글을. 오케이, 나 오케이 받아들이기로 했어. <laughs>